인도네시아와 싱가포르 함정 내부에 배치된 연합군과 동맹군은 자바 해안에서 수백 미터 내륙에 위치한 나무와 덤불이 우거진 모의 적 전초 기지에 대한 공격 준비를 완료했다. 상륙 전차와 수송선을 통해 병력은 해안에 상륙했고, 박격포 연기가 해안을 뒤덮은 상황에서 내륙으로 진격을 시작했다. 몇 분 만에 연합군은 모의 적을 제압하고 방어선을 구축했으며, 이 과정에서 미 해병대 헬기가 공중 지원을 제공했다. 이번 상륙 작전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과 구월 사이 인도네시아 동자바 및 남수마트라 지역에서 진행된 다국적 군사훈련인 슈퍼 가루다 실드 이천이십사의 일부로 실시되었다. 이천칠 년 인도네시아와 미군이 처음 시작한 양자 육군 훈련에서 출발한 이 연례 훈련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학술 교류, 워크숍, 실전 훈련을 포함하는 국제적 규모로 확대되었다. 이천이십사 년 훈련에는 열 개국이 참여하고 열두 개국이 참관했으며, 십이 일 동안 진행된 훈련은 각국의 방위 체계 내에서 군사작전을 통합적으로 활용하는 국제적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다.